전북 완주에서 벌어진 이른바 초코파이 절도 사건이 전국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협력업체 직원이 사무실에 있던 과자 2개를 먹었다가 절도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된 건데요. 취재기자와 함께 사건 경과를 짚어보겠습니다. 김 기자, 먼저 이 사건이 어떻게 벌어졌는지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사건은 지난해 1월 전북 완주군의 한 물류회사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협력업체 직원이 이 사무실 냉장고 안에 있는 400원짜리 초코파이 한 개와 그리고 또 650원짜리 카스타드를 꺼내 먹었다가 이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건데요. 이 회사 관리자는 절도 혐의로 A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 이 사건이 검찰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네.
검찰은 정식 재판으로 기소하지 않고 약식 기소를 했어요. 그래서 법원은 A씨에게 벌금 5만 원의 약식 명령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A씨는 법정에서 무죄를 다투겠다면서 정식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A씨는 보안업체 소속이어서 이 벌금 5만 원의 벌금이라도 절도죄를 유죄로 인정받으면 해고될 수도 있는데 이런 사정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데 A씨의 기대와는 달리 지난 1심 재판에선 결국 유죄 판결이 나왔죠.
네, 맞습니다. 지난 5월 1심 법원은 이 냉장고가 협력업체 직원은 들어갈 수 없는 곳에 있다 하면서 절도의 고의성이 인정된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그래서 벌금 5만 원을 선고했거든요. A씨 측은 동료들이 이 관행처럼 간식을 가져다 먹었다라는 사실 확인서도 제출했는데 법원은 이런 사실 확인서조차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 이 사건이 이렇게까지 크게 주목받게 된 건 최근 열린 항소심 첫 공판 때였죠. 김 기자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분위기 어땠습니까?
네, 지난 18일 항소심 법정에서 이 사건 기록을 살펴보던 재판장이 고작 1,000원어치 과자로 각박하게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면서 좀 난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반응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사건에 이목이 쏠리면서 검찰에서도 움직임을 보였죠.
네, 신대경 전주지검장은 지난달 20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국민적으로 이 사건에 대한 관심이 크다는 걸 알고 있다. 검찰에서 상식선에서 좀 할 수 있는 일들을 살펴보겠다고 했습니다. 이후 전주지검은 이 사건을 시민위원회에 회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말씀하신 이 시민위원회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기구입니까?
네, 검찰이 그 기소의 적정성 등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 시민들의 의견을 직접 반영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찰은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인다는 취지로 이 제도를 2010년부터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주지검에선 올해 12건이 이 시민위원회에 회부돼 심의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전주지검은 그 시민위원이 총 36분이 있다고 해요. 이 중에서 10명 안팎을 선정해서 이번 사건에 대한 의견을 들을 예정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 시민위원회와 다음 재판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네, 항소심 2차 공판은 오는 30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전주지검은 그 전에 시민위원회를 열 수 있도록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심의위원회의 심의 결과와 검찰의 구형 그리고 재판부의 그 결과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